기독 청년 40% 이상이 성경대로 살면 사회에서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향후 10년 뒤에도 신앙생활을 할 것이라는 청년은 절반 수준에 그쳤습니다.
그런 사이 최근 1년 동안 성도 10명 중 1명이 교회를 떠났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령대가 낮을수록 무교가 많다는 건 종교가 그만큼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미치지 못했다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실제 응답자 가운데 삶에서 종교 활동이 중요하다고 답한 비율은 30%에 그쳐 전년보다 28%나 하락했습니다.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이 복음인데 나 자체가 복음에 살아있지 않고 복음이 경험되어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전할 것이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 역시 복음을 먼저 체험했어요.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고 예수를 핍박하던 자였다가 이제 무엇으로 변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날마다 더해지는 그 일 가운데 쓰임 받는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먼저 복음을 경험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